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케이에스티 자정 와이지는 차세대 걸그룹 프로젝트 베이비몬스터를 발표하며 새해를 맞았다. 공개된 티저 속 와이지는 칠 인조 라인업만 공개했을 뿐 아직 공식 정보는 공개하지 않은 가운데 안무 실력과 연습량이 와이지의 최대 관심사다. 제니와 리사는 가능성 있는 라인업을 갖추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어 베이비몬스터 멤버들의 정체가 무엇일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각종 게시판에는 LESSERAFIM 전 멤버 김가람과 비교한 멤버 사진이 가장 많이 공유된다. 국내 네티즌들의 조사에 따르면 정아현은 이천이 년에서 이천삼 년생으로 한림예대를 졸업했다. 일부 소식통은 이천칠 년생으로 아직 졸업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다. 제이와이피에서 와이지로 이천십구 년 와이지로 넘어온 정아현의 가창력과 춤 실력이 돋보인다. 정아현의 청순미가 돋보이는 데뷔 전 사진과 정아현의 목소리를 뽐내는 클립들이 널리 공유되고 있다. 전 르세라핌 김가람 닮았다고 에스엔에스 점령한 멤버. 정아현의 아름다운 프리데뷔 사진 모음. 또한 베이비몬스터의 안무 연습 현장에 등장한 금발 멤버는 뛰어난 안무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이천육 년에 태어난 태국인 케니 디카우어드라고 합니다. 다른 많은 출처에서 이천구 년을 예측함. 케니의 동생은 베이비몬스터의 인스타그램 스토리 영상을 올리며 자신의 여동생을 자랑스럽게 소개했다. 케니의 안무와 퍼포먼스 영상도 아이지 팬들에게 전해져 그녀의 퍼포먼스 실력을 극찬했다. 베이비몬스터 태국 멤버 켄이. 베이비몬스터의 또 다른 면면은 이천팔 년생 다니다. 다니가 뉴진스 멤버 혜인과 함께 아역 모델 시절 사진을 공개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다니는 어린이 그룹 유 에스에스오지아이알엘로 활동했던 막내 네오 진즈와 절친한 사이인 것으로 알려졌다. 어린 시절부터 샤프한 다니걸의 아우라는 베이비몬스터의 남다른 패션 면모로 기대를 모은다. 다니, 다니는 막내 뉴진스 혜인의 아역 모델이자 절친이다.